음,
Я сама там уже запуталась в этих датах.
확실히 소문대로 술이 정말 많죠? 여긴 다 와인인 것 같아요.
У меня тут как бы
저는 와인이 아니라 보드카를 사러 왔기 때문에. 어, 벨루가가 이렇게 기본적인 게 있고 제가 보지 못한 검정색과 갈색깔이 있네요. 우와, 이건 또 뭐야? 아, 일 리터밖에 못 갖고 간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좀 뭔가 이게 좀 고급져 보이는데? 저는 그러면 제일 그냥 좀 깐진하고 비싸 보이는 갈색깔. 그리고 제일 비싸요. 근데 이게 천구백사십구고 여기에 천삼백삼십구고 요거는 칠백인데 천구십구면 제가 칠백구십구에 아마 오백 샀을 거예요. 일단 갈색깔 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저 방 배정 받았습니다. 지금 시간 두 시고요. 저는 여기 일 층 쓰기로 됐어요. 삼 층. 삼 층이 아니라 삼 번. 그래서 오늘 하루 여기서 묵고 내일 한국으로 떠납니다. 굉장히 아늑하죠? 괜찮은 것 같아요. 싹 치면 이제 멋있습니다. 공기청정기도 있고 뭐 경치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 아무튼 짐도 풀었으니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숙소에서 체크인하고 어, 휴대폰 충전과 셀카봉 충전을 완료시켰고요. 지금 또 배가 고파서 길을 나섰습니다. 이번에는 서쪽으로 가볼 예정이에요. 지금 팔 번까지 봤으니까 팔 번부터 이제 십육 번까지 또 여덟 개를 보러 어, 출발해 볼게요. 어, 여기로 쭉 내려가면 일단 배가 고프니까 킹크랩을 먹으러 갈 건데요. 지금 왼쪽에 보이, 보면 어, 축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를 잠깐 들렸다가 어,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비둘기 천국이네요. 여기 비둘기가 <laughs> 진짜 이 비둘 <laughs> 말이 안 나온다 진짜. 비둘기가 제 머리 위에 수, 수백 마리가 갑자기 지나가가지고 깜짝 놀랐네. 방금 뭘 맞은 것 같은데 똥은 아니겠죠? 아우, 비둘기 너무 많다.
어, 제가 말한 게 아까 여기 축제하고 있는 것 같다 해서 온 거거든요. 축제는 아니고 그냥 뭐 파네요. 그리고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시장처럼 이렇게 맛있는 거 팔고, 여긴 햄 파네요. 여기는 여긴 치즈 팔고, 어, 여긴 벌꿀 파네요. 여긴 빵 팔고, 여기는 옷 팔고, 어, 그런 거 같아요. 그런. 근데 여기 어디죠? 광장인가요, 여기? 어, 양말 필요했었는데 양말이나 살까? 좀 이따 돌아오면서 사겠습니다, 양말. 양말을 총 제가 다섯 개를 챙겼는데 지금 한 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다 어디 갔을까요? 저 지금 킹크랩 먹으러 갑니다. 킹크랩이랑 곰새우 먹을 거예요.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 아, 내일이면 이제 한국을 갑니다, 제가. 오, 이곳 경찰차들이 많나? 경찰차 같이 생긴 것들이 엄청 많네요. 경찰차겠죠, 근데? 어, 여기가 경찰서인가봐요. 이 주변이. 경찰차가 현대차입니다. 도요타도 있고. 저기서 오늘 밥 먹을 거예요. 킹크랩, 곰새우. 근데 혼자 먹기에는 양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먹어보도록 하죠. 빠밤. 네, 오늘도 한 끼 식사 한 시, 어, 십만 원 가까이 나올 것 같긴 <laughs> 하네요. 일단 왔으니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사장님께서 한국말 잘하시네. 메뉴판이 근데 없대요. 삼 일 동안 뭐 인터넷이 끊겨서 뭐 없다 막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은데, 그, 그래도 이 메뉴 선택을 하고 주문을 받을 때 의사소통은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동영상에 보이는 남성분이 사장님인 것 같긴 해요. 한국말 잘하셔요 진짜. 그래서 저는 킹크랩 한 마리, 그리고 곰새우 제일 작은 이백 그램짜리 하나, 그 다음에 볶음밥 이렇게 시켰거든요. 많이 시켰죠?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곰새우 나왔어요. 곰새우. 곰새우부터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새우가 정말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근데 맛있어 보여, 제 눈에는. 먹어볼게요. 네, 저 장갑 다 꼈습니다. 이제 먹을 거예요. 근데 먹기 전에 이곳에서 잔나비 노래 나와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다 이거. 말하는 순간 또 킹크랩이 나왔습니다. 잔나비 노래와 함께 킹크랩을 먹을게요. 지금 저 한국인이라고 김치 올려준 건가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곰새우 먹어볼게요. 와, 이것도 나왔네요. 게살. 이제 맛있게 먹으러 뿅. 아우, 진짜 배부르네요. 진짜 잘 먹었습니다. 아, 정말 혼자 먹기 힘들 정도의 엄청나게 많은 양이었어요. 네, 또 돌아다니면 배가 꺼지는 게 분명하니까 또 좀 이따가는 킹크랩 라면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냠냠굿! 예, 배가 아주 부릅니다. 그래서 이 배를 꺼트리기 위해서 저는 해양공원을 걸어갑니다. 뭐 오늘 하루 종일 뭐 걸어다니긴 했는데 아, 해양공원까지 또 걸어가서 그곳에서 또 열심히 구경을 해볼게요. 근데 지금 겉옷, 겉옷을 안 챙겨왔는데 살짝 춥습니다 지금. 어, 저녁 되면 더 추워질 것 같은데 일단 어, 가보겠습니다. 오, 놀이공원 있네요.